블랙박스 추천 베스트 3. 3위는 아이나비 VX1000. 전면 QHD 화질로 선명한 촬영이 가능하고 역광이나 어두운 곳은 보정해서 찍어줌. USB-C 타입으로 그 자리에서 바로 휴대폰에 영상을 보낼 수 있음. 가격 약 20만원. 2위 리드아이 K4. 알찬 구성, 쓸만한 성능과 기능을 가진 가성비 제품. Connected 기능이 있어서 언제든지 휴대폰으로 자동차 주변을 CCTV처럼 볼 수 있음. 가격 약 13만원. 1위 오토비 AZ100. 6만원 상당의 출장 설치 비용이 무료인 가성비 제품으로 만도의 기술력을 이용해 믿음직하고 FHD 화질의 나이트 비전으로 밤에도 정확한 번호표 식별이 가능함. 가격 약 16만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